엘직스님 해주나? 조금만 해볼까요? 당연히 뜨겠냐 이 엔딩이겠지만 개인적으로 지금 고민 중인 거. 삼 루비 갑옷 vs 잠행, 당신의 선택은? 액트 투 드리엘을 잡으러 갑니다. 아, 좋습니다. 반지 시원하게 떨어지는 소리 났거든요. 부츠 도박. 번개 저항이 달려있는 부츠가 좀 필요합니다. 매찬 독감. 오, 뭐야, 삼레지! 아니 번저가 아닌데 삼레지는 괜찮죠? 파저도 필요한데 파저도 챙겨주고요. 아, 행복한데요. 레벨 이십일이고 플레이트 벨트 기다려야 되니까 장갑 도박을 헤비 글러브 쪽을 해서 샌더 장갑 쪽이나 불피장 노려주면서 레어 장갑 좀 도박 돌리면 될 것 같아요. 번저 좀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번저. 레어 장갑이면 더 좋죠. 번저 이십칠 장갑. 레어의 매찬 번저 이런 거면 진짜 좋은데, 장갑에 피가 달리려면은 유니크나 세트여야 돼가지고 장갑은 피를 붙일 순 없거든요. 어제 방송을 다시 봤더니 데커드 케인을 안 구하신 것 같아요. 진짜? 그러네? <laughs> 어머나. 뭐 어쩔 수 없죠. 컨셉은 컨셉이니까 알아서 살라고 합시다. 뭐 로그 캠프 친구들이 구해주니까 음 괜찮아 괜찮아. 아유 그래도 노멀이라서 남의 아니잖아요. 노멀이잖아 노멀. 아 잠깐만, 이러면 카우도 못 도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캐릭 컨셉이니까 한 번 지나가고 한 번 잡은 몬스터를 잡지 않겠다의 컨셉이긴 하거든요. 치명적인 실수네요. 이게 사실 데커드케인 안 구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라고 했는데 카우방을 생각을 못했어요. 카우방. 와, 그거 조금 치명타거든요. 비슷한 컨셉에 플레이했던 어쌔신이 카우에서도 야무지게 먹은 또 기억도 있고. 어. 의족 챙기고 독저항 참 좋고요. 생각하지도 못한 변수가. 어 뭐야, 사로 잠깐만. 아 달리기 파저에 이렇게 반가워야 되나? 나 삼레지 부츠 오너인데 사루 부츠 하나 이렇게 막 일희비 해야 되나? 응? 삼레지 부츠가 훨씬 좋은데? 달리기 없어도 되잖아. 소서리스 걸어다닐 것도 아닌데. 너무 창의적이셔서. 뭐야, 롱스태프 유니크? 어 이거 옵션이 뭐지? 마나 적중 백 퍼센트에 마나 십, 독저항 오십. 독저항 오십 괜찮은데? 너무 맛있는데? 지금 저항 살짝 깨져있는 상태에서 독저항 이걸로 하나 세게 땡기면은 괜찮을 듯요? 아이고야, 아니, 아유 친구 네 명 악몽에서 또 파티를 하고 싶으시다고. 잊지 않고 바로 친구 악몽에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력이 하찮은 건 위대해질 수 있는 나날들이 많이 남았다는 뜻이죠. 먹어버리면 되지. 생명력 올려주는 거. 오씨, 텔 탔는데 깜짝 놀랐네. 바로 앞에 챔피언이. 오, 하지만 매우 강력한 소설이시죠. 레벨이 이미 여기를 돌 레벨이 한참 지나버렸기 때문에 다 경험치일 뿐. 무려 이십사 레벨. 어마무시한 레벨.
파저 이십일짜리 오브. 이거 미친 짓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마나, 생명력, 저항이 되게 잘 붙어요. 그래서 이거 칩 보석으로 조금 돌려볼게요. 제가 최하급 보석 좀 열심히 주워놔가지고 개수가 좀 많거든요. 서리빨 이 레벨 생명력 구, 마나 이십, 눈보라. 눈보라 이 렙? 띠용? <laughs> 당장 구렁이 군주 벗어. 블리자드 이 레벨? 못 참지, 못 참지. 너무 잘 띄웠는데? 이거를 그러면 라지 쉴드에다가 최하급 다이아몬드 세 개를 박아서 저항 십팔을 땡겨서 쓰고, 이거는 보관을 하던 걸로 해서 번개 저항 반지를 이쪽에 옮겨놓고 레지도 충족을 시키고 spec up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 번개 저항 필요한데 비용이 좀 비싸가지고 도박하기가 부담스럽네요. 어, 얼마 안 남았는데. 오, 레어 뭐야! 삼레지 생명력! 엘지스 믿고 있었어. 맛있다야. 우마이. 좋네 우마이. 번저 십일, 파저 십팔, 독저 않고 독감의 반사, 손즈의 생명력 칠 늘어나네요. 좋습니다. 아니 삼레지 부츠에 삼레지 벨트 뭐야? 삼레지 장갑 먹어야겠는걸? 자멜라 너무 멀리 가야 되니까. 오! 피팔 참 좋아요. 무려 팔 레벨 올라버렸죠? 사실상 지금 삼십삼 레벨이랑 다를 바 없죠. 피통 상태. 아 뭐야! 아, 보석의 성소였어. 아, 네. 내 존나 소중한 신단. 다이아를 상급 다이아로 만들 수 있는 기회였는데. 자수정 다이아 쓸 일이 굉장히 많은데 섭하거든요. 엘직스님 해주나? 얼마야? 스컬캡 오천팔백십삼 원. 캡은 얼만데? 오천이백. 음, 별 차이 안 나네. 장갑도 도박할만하고 투구도 도박할만한데 사실 버서크 옵션 그냥 딸랑 저렇게 하나 차는 것보다 쌍레지 소켓 이런 거 껴가지고 루비까지 끼는 투구가 훨씬 좋거든요. 조금만 해볼까요? 당연히 뜨겠냐이 엔딩이겠지만. 뜨네! 아니 뜨네! 생명력이 뜨네! 이게 되네! 엘직스 기가 막히네요. 소켓은 없지만 버서크 뚜껑 바로 벗어주고 체력도 올라가고 쌍레지 딱 기가 막히죠? 엘직스한테 진짜 야무지게 뽑아먹는데. 와 뭐야! 피씨민형 생명력 십의 화저참 너무 좋아요. 최고다! 이런 거 너무 좋거든요. 아 진짜 좋거든요 이거. 피가 백이십육이 되고 이건 진짜 히트인데요.
어? 에드룬! 드디어 마침내! 아, 근데 이거를 스텔스를 만드는 게 맞나 싶긴 한데 이십육 레벨의 첫 에드룬. 개인적으로 지금 고민 중인 거. 삼 루비 갑옷 vs 잠행. 당신의 선택은? 빠밤. 아, 초반 눈소비 좀 아깝다. 근데 어차피 노멀에 만들어도 오래 쓰니까 일단 만들겠습니다. 타레드 해서 마나 재생 속도랑 그 다음에 독저항 패캐 좀 챙기고요. 그리고 목걸이랑 반지 도박 좀 돌려보고요. 이게 모아놓은 거 왜 모아놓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요거 때문에 모아놓고 있었습니다. 옵션이 너무 쓰레기만 나온다. 진짜 이거 모을 때마다 약간 현타 와요. 이거 하는 게 맞나? 액트 투 드리엘을 잡으러 갑니다. Static 있지요? 당연히 있지요. Static 없는 소서리스는 소서리스가 아니다. 개사기 스킬. 개사기 스킬 static. 뿅! 아, 좋습니다. 반지 시원하게 떨어지는 소리 났거든요. 스태프 떨어지고 반지 눈앞에 반짝거리고 있고요. 포탈 스크롤 한 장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아이템의 기대값이 굉장히 높습니다. 설레버리는데요. 유니크 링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머날드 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생명력 이십 때문에. 뿅! 아, 레어 반지 까비. 하지만 레어 스태프 까비. 아, 이거 피팔! 어, 나쁘지는 않아. 나쁘진 않아. 피팔. 체력 수치 소중해요.
더는 못 들겠어.
어, 어떻게든 체력이 늘어나는 게 더 중요하지. 체력 수치 소중해. 없는 거보단 무조건 좋지. 레어 반지 살짝 기대 좀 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뿅! 아. <laughs> 아. 보스가 준 레어 반지는 좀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다음엔.
일단은 액트 쓰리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 그래도 싹싹싹 긁어 먹으면서 액트 투에서 경험치를 많이 올려서 이십팔 레벨을 달성했어요. 알코어까지 왔는데 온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장갑이 매직이라 아쉬워서. 샌더 장갑 나와줘도 괜찮고요. 불피장 너무 좋고요. 예, 레벨은 샌더가 뜰 수 있는 레벨이긴 한데 너무 쌍레지? 근데 쌍레지가 굳이 필요하진 않아요. 지금 파저가 너무 높아서. 번저 매찬 장갑 갖고 싶은데 돈 이십만 원 녹았거든요 지금. 알코어 지금 먹티 오지거든요. 개당 육천 원짜리 도박인데 어 번저 이십삼 매찬 냉기저항 장갑이 떠주면서 먹티가 아니네요. 매찬 이십사 퍼센트로 마감을 딱! 아, 너무 좋습니다. 요거 아, 되네 이게. 요거 이제 반지만 번저 살짝 올려주면은 야, 번개 저항까지 칠십 내지가 딱.